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사할 때에 샬롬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사할 때에 에이레네라고 인사하죠. 샬롬이란 말과 에이레네라는 말은 똑같이 우리말로 하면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고, 이스라엘 말로 하면 평안하십니까 또는 평강하십니까 그런 뜻입니다. 에이레네라는 말은 그러기 때문에 평안하냐 또는 평강하냐 그런 뜻으로 번역이 되는 헬라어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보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른바 팔복을 말하면서 그 중에 하나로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어떤 복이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으리라는 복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화평의 열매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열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잘 닮아가는 열매가 바로 화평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과 죄인된 인류를 화목하게 하려는 것이 예수님 오신 목적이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인류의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스스로 매달렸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죄 사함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주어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인류 간에 화목해졌다는 거죠. 평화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평의 열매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매우 귀중한 열매일 뿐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로 따라하게 만드는 열매라고 볼 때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반드시 맺어야 될 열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도 화목해야 되지만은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화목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다툼이 있는 곳에 예수 믿는 사람이 가면 다툼이 사라지고 오히려 화평해야 돼요.
근데 반대로 가면 곤란하다는 거죠. 그죠? 잘 나가는 가정이라든가 회사라든가 이런 데가 예수 믿는 사람이 와가지고 깨지면 이것은 완전히 화평이 아니라 보면 불평과 불만으로 말미암는 사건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잠언 17장 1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기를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죠. 화목의 중요성, 왜 화목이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한 거예요. 몸이 불편해도 마음이 편하면 그 사람은 내면적인 기쁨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바로 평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피스메이커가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의 비결이 뭐냐? 그것은 바로 화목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이 행복하냐? 그 두말할 것도 없이 가족들 간에 화목하면, 그래서 웃음이 넘치는 그런 가정은 물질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집이 두 칸이건 세 칸이건 그것과 상관없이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1세기 와서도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평화입니다. 지금 우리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보면서 이 전쟁이 지금 너무 오래 가잖아요. 그죠? 그 여파는 두 나라만 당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가 지금 그 전쟁 때문에 많은 피해를 지금 보고 있잖아요. 평화. 그래서 인류는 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 싸우고 살까, 평화를 누리며 살까를 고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도 사회도 세상도 나라도 그리고 교회도 평안하기를 힘써야 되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성경에 말하는 화평의 열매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로 오늘 본문 27절 상반절을 보면 이 평화는 바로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언제 하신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다음에 제자들이 다 도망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서로 이제 함께 모였습니다. 다 모인 건 아니지만은 그 중에 7, 8명의 제자들이 함께 모인 것이에요. 요한복음에 보면 그들이 두려움으로 모였더라라고 말씀하죠. 두려움으로 떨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맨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ὑμῖν εἰρήνη, 그 말이죠. ὑμῖν εἰρήνη, 너희에게 평강이. 이 헬라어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헬라어는 대단히 시적인 표현이 많아서 우리말에는 뭐 있을지어다, 계실지어다 이런 말 쓰는데 원문에는 그런 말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너희에게 평강이, 그렇게 끝나요. 그죠? 옛날에 보면 축도에 뭐 있을지어다가 맞냐 계실지어다가 맞냐 그 다 둘 다 틀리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런 말이 아예 없어요. 그죠? 그냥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그렇게 끝납니다. 우리 보면 이 본질적인 것이 아닌 것 우리가 다툼을 일으킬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왜 평강을 빌려주십니까? 그래야만이 너희가 나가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뭐 제자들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평강이 있어, 평강. 그래서 오늘 본문 27절에 보면 주님 말씀하죠, 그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평안, 그 평안을 지금 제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 평강을 가지고 이제 나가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 화평의 열매가 중요하냐? 이 열매를 우리가 맺지 않고는 주님 맡기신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평강을 가져야만이 나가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가서 일이 제대로 안 잡히죠. 그죠? 일손이 안 잡히는 거예요. 마음이 평안해야만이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곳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시험 봤습니다마는 그 아이들 중에 마음에 평안함이 없으면 절대 좋은 점수를 낼 수가 없습니다. 마음의 평안함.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어떤 평강이에요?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도 흔들리지 않는 평강함이죠. 왜냐하면 아버지를 믿으니까. 그래서 주님 말씀하잖아요. 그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스스로 지신 거예요. 왜냐? 빌라도에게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얼마든지 예수님이 그 자리를 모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침묵하잖아요. 그냥 침묵하는 거예요. 왜냐? 십자가를 져야만이 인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우리가 세상에서 얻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평안을 얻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세상에서는 평안은 일시적이고 부분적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그건 언제든지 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맛봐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할 때에 주어지는 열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평화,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는 늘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으면 성령은 우리의 늘 이끌어 주시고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순간에는 늘 평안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우리가 평안한 삶을 누리면서 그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이 화평은 무엇이냐? 본문 27절에 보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근심을 몰아낸다라고 말씀합니다.
염려와 근심, 이 두 가지는 평생을 따라다니면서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 말씀하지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늘 근심하고 염려하는 건 뭐냐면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믿음은 약속의 말씀에 대한 100% 의존이라고, 의존. 약속의 내 말씀, 하나님의 약속에 100% 의존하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전혀 의심하지 않고 기대버리는 거죠. 나아가서 던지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내 자신을 하나님의 약속에 던져버리죠. 하나님이 책임질 줄로 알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놓고도 온갖 근심하고 염려한다는 건 뭐냐면 맡기지 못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염려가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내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같은 근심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몰아낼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줍니다. 세상에 염려거리가 없는, 근심할 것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은 걱정거리가 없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예수를 잘 믿어도 걱정거리는 누구나 다 안고 있습니다. 왜냐? 문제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평생을 목사로 사는 사람들도 걱정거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의 사람은 그 염려와 걱정거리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주님 앞에 맡겨놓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걱정거리가 없어서 염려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버리고 그리고 주님이 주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기뻐할 수 있고 남들처럼 인상 쓰지 않고 그렇게 밝게 살아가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은 태초에 무익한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심리적으로 위축되게 만들고 또 병들게 만들죠. 오늘날 마음의 병들이 뭐냐면 염려와 근심에서 비롯됩니다.
어느 유명 배우가 그런 고민을 털어놨죠. 그죠? 이 드라마가 끝나면 또 이런 좋은 드라마를 만날 수 있을지, 캐스팅이 될 수 있을지 염려가 됩니다. 이런 염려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일부 연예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잖아요. 그런 걱정을 왜 합니까? 일단 이거 잘 마무리해 놓고 좀 바로 드라마 섭외가 안 들어오면 좀 충전도 시키고 힐링도 하고 그리고 다시 정립을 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막 이 겹치게 출연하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불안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무명으로 사는 사람들은 소망을 갖고 견디는데 잘 나가다가 끊어진 사람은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수많은 연예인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불안함 때문이죠. 드라마 끝나고 왜 섭외가 안 들어오나. 유행, 히트곡이 있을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열광하는데 금방 잊어져 버려요. 그래서 연예인들의 삶이 화려한 것 같지만은 비참한 삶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주님 말씀하지요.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못한다는 거죠. 저도 처음 우리 사모 만나가지고 친구를 인사 갔는데 우리 처제가 그러더라고요. 키가 너무 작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누구는 뭐 180 안 되고 싶겠어요, 그죠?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하면서 한 저 10cm만 더 크게 안 돼요, 그죠? 그냥 하나님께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염려하고 근심한다고 해서 키가 크는 게 아니라 더 위축됩니다. 그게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염려해가지고 키를 더 키울 수 있느냐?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 주신 평강으로 우리를 다스려보고 그리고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늘 근심을 몰아내고 정말 주님 앞에 맡기는 그런 삶을 통해서 근심 대신에 기쁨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화평의 열매는 과연 무엇입니까? 27절 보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두려움을 몰아낸다라고 말씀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두려움과 그 시작을 같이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 이 두려움은 죄와 함께 등장했기 때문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죠. 마치 부모를 잃어버린 어린아이처럼. 에덴 동산에서는 모든 것이 풍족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수시로 대화가 가능했죠. 그저 이제 에덴 동산 쫓겨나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수고하고 땀 흘려야만이 먹을 수 있게 됐잖아요. 두려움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신들을 만들죠. 뭔가 모양만 좀 이상하게 생겨도 아, 이게 뭔가 있나 보다. 그래서 그 앞에 가서 비는 거예요. 그 앞에서 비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런 두려움을 무기 삼아서 사람들을 자기 아래 굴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두려움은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느냐. 27절 끝부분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면 주님 말씀하는 거죠. 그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왜냐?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의 것들과 같지 아니한데 그 특징이 뭐냐면 바로 두려움을 몰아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때로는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까? 우리 그것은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요. 왜냐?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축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 후에 두려움으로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두려워했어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던 중에 보면은 이 태풍을 만나잖아요. 이 갈릴리 호수는 호수라고 하기도 하고 바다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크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풍랑이 바다에 있는 만큼 풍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루는 예수님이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가시는데 풍랑을 만났습니다. 배에 물이 들어옵니다. 제자들이 아무리 애를 쓰면서 물을 퍼내고 배를 진정시키려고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해요? 밑바닥에 좀 주무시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깨웁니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우리 생각해야 됩니다. 배가 뒤집어지거나 침몰하면 가장 먼저 사망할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에요. 왜냐? 제자들은 다 뱃사람들이잖아요. 한두 번쯤은 다 그 빠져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고기잡이인데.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목수로 어린아이를 보는 목수. 예수님은 뭐 수영을 잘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호들갑을 떨어요. 그런데 그들이 얼마 있다가 전혀 딴 사람이 됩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 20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불과 며칠 만에 전혀 딴 사람이 됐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이들은 성령을 받은 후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온전히 무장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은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들은 어떻습니까? 담대합니다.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의 그와 같은 서슬퍼런 위협이 이들에게 있지만은 더 이상 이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는 뭐가 옳은지 판단해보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와 같은 담대함은 무엇의 결과냐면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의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도 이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다. 이번 달은 어떻게 보낼까? 어떻게 내가 보낼까? 오늘 우리 사모님 새벽에 오셨는데 이번 달에는 겨우 사무실비만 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 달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직접 이제 매장을 운영해 보니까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나 내 힘으로 해보려고 애를 쓰는 것은 한계가 분명히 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 하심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더 여쭈어야 돼요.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지금 이 상황에 어떻게 할까요? 자꾸 우리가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때마다 답변해 주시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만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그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어려운 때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말미암아 근심도 두려움도 다 이겨내고 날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화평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